창세기 2장 6절 브에드 바아레민 하아레드브 히슈카 에콜푸네이 하아다마 6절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. ויתר אדוני אלוהים את ה אדם אפד מין ה אדמה ויקח אפי נישמט היום ווהי אדם 로네하야 7절 여호와 하나님의헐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8절 와야타 아두나이 엘로힘 과 오에덴 미케덴 바야셈 샴엣 하아담 아셀 야르 8절 여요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어진 사람을 거기 두시고 9절 바야쯔마 아도나이 엘로힘 미인 하아다마 콜엣네흐마르 르마르 에 부토프 르마 아콜 부엣 하하엠 부토크 하간 부엣 하다마트 토프 와아 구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10절 보 나할 요제 메에덴 르하슈코트 에트 하간 우미샴이 파렉 보하야브 로알파아 라오심 강이 에덴에서 발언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고 되었으니.